오늘은 문산에서 구매한 전보도시락을 먹어보겠습니다. 만드는 방법은 물 이 리터, 이 점 이 리터가 들어간다고 하네요. 물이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. 그 영상에서 봤는데 스프가 세 개나 된다고 합니다. 도시락 모양도 참 큽니다. 스프가 엄청 큽니다. 진짜 이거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. 그 뒤, 밑에도 마찬가지로 여덟 개가 들어있습니다. 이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에 들어있는 게 아니야. 여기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없어졌다. 아들. 응? 건더기랑 분말 소스가 있습니다. 먼저 건더기부터 보여드릴게요. 한 개라도 남길 수 없다. 이제, 이제, 이제 분말 소스를 넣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도 괜찮습니다. 뜨거운 소스는 남길 수 없다. 이제 물을 부어보겠습니다. 물은 뜨거우니까 촬영하는 사이 부을 거예요. 이만 소스 다 넣었습니다. 이건 저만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. 여기도, 여기는 뚜껑을 넣고 오 분을 기다리겠습니다. 대충 덮어. 한 개 더.
이제 곧 끝나간다. 자, 다시 빼주겠습니다. 와, 와, 맛있게 잘 익었습니다. 이제 가족들과 함께 먹어보겠습니다. 이제 저어보겠습니다. 근데 젓가락보다 키가 더 커요. 젓가락에 다 못 들어갈 것 같습니다. 거의 다. 잘 안 움직입니다. 양이 많아서 엄청. 가운데 쪽으로 이제 모아주겠습니다. 이제 옮겨보겠습니다. 일단, 일단은 봉지라면 일 점 오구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맛은 지난번에 올렸던 팔도도시락과 맛은 똑같습니다. 형도 먹어! 이제 한번 국물 먹어보겠습니다. 알다시피 왼손잡이입니다. 국물 아예 뜨겁네요. 국물 나중에 먹겠습니다.
근데 이걸 다 먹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.
은근 많더라고요.
이걸 먹방으로?
네.
사기가 아니라?
네, 진짜로.
사기, 사기.
옆에 드린 손은 가족들 새우입니다.
이거에다 딴 것까지 다 추가해서 먹던데요.
엄마 김치.
전 여기까지만.
가족 한 명 후퇴. 두 명이 또 아웃되었습니다. 아. 어떤 사람은 이거를 두 개나 먹는 사람이 있다는데요? 혼자서? 마요네즈 등장. 예. 이제 한번 섞어보겠습니다. 근데 공략 보고 오니까 마요네즈에 넣으면 맛있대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마요네즈 뿌린 색깔입니다. 진짜 더 맛있네요. 음.
지금 조금만 배가 불러가지고 나중에 쉬었다 먹도록 하겠습니다. 게장. 하지만 난 끝난 게 아니야, 맞지? 다, 나는 다 후퇴했는데 난 후퇴한 게 아니야.
로이터는 진단했습니다. 요르단은 미국의 중동 내 주요 동맹국 중 하나로 미 정부의 해외 군사 자금 지원을 많이 받는 국가 중 하나입니다. 로이터는 요르단에 수백 명의 미국 군관이 있으며 미국과 연중 대규모 군사훈련을 실시하는 주요 동맹국 중 하나로 언급했습니다. 미국은 시리아와 이라크의 무장 세력 침투를 막기 위해 요르단에 지속적으로 자금을 지원하고 정교한 감시 체계를 구축하는 등 협력을 이어.
끝, 끝, 끝.